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을 좋아하는 승우입니다. 자, 오늘 7월 10일 장마감을 했는데 그렇다면 내일 어떤 종목을 매매하면 좋을지 딱 관심 종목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은 참 좋았죠. 미증시도 좋았는데 코스피 1.58% 마감, 코스닥은 0.93% 마감, 상대적으로 코스피, 엔비디아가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반도체 종목들이 좀 좋다 보니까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관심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일단 최근에 구독자분들이 많이들 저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조회수가 잘 안 나오고 있는 시점인데 검색창에 주사모 치셔가지고 이 채널부터 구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올라오는 채널이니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어저께 말씀드렸던 이 뱅크웨어글로벌, 흥아해운과 신성델타테크는 흐름이 좋지 않았었는데 뱅크웨어 글로벌이 상한가를 기록했죠. 그래서 과연 내일도 상한가를 갈 종목을 제가 들고 왔는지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저께 말씀드렸던 흥아해운, 제가 이 21선 위로 올라오며 매매가 좀 괜찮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못 올라오다 보니까 흐름이 좋지 않았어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흐름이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이 11선이 올라오는 그 시점에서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으로 제가 신성 델타테크를 분봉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이 해당 구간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하게 올라오긴 했지만 매매가 좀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저께 말씀드릴 때 한 74,000원에서 76,000원 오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74,000원대까지는 내려왔는데 못 올라가긴 했습니다. 일단 이런 구간에서는 매매가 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서 내일 만약에 74,000원을 버틴다? 이러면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어저께 대비해서 거래량이 53%가 나왔기 때문에 매도 나올 물량이 대부분 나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일 74,000원 지켜주면 한 번 더 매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 타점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리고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이 뱅크웨어글로벌 상한가를 기록했죠. 제 영상을 보시고 수익을 내셨다면 구독자분들이 잘하신 거고, 자, 스테이블 이슈가 있었지만 제가 이 가격을 좀 중요시하게 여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시면 이 가격을 넘어서니까 상당히 큰 흐름을 보여줬어요. 자, 7,100원 정도였죠. 7,100원. 자, 보시면 오전에 저항 한번 보여주다가 넘어서면서부터 이런 흐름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중요한 자리들만 기억하셔도 아, 이거 넘으면 상승이 좀 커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100%는 없기 때문에 투자에 있어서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겠고, 자, 그렇다면 오늘 들고 온 종목은 무엇이냐 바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제주은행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좀 많이 상승을 보여주긴 했거든요. 자, 저점 대비해서는 178%. 자, 그리고 나서 눌리고 나서 한 100% 정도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저는 여기서 더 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자, 뭐 일단 오늘 거래량이 많이 나왔는데 이전에 고가를 뚫으면서 52주 신고가를 갱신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들어왔던 거래량 두 번 터졌죠. 두 번 터졌는데 이때보다 거래량이 안 나왔다라는 것은 그만큼 뭐 우리가 속칭 매집이라고 불리는 그런 단어가 있잖아요. 매집 구간을 끝내고 여기서 마지막 매집을 끝내면서 들어올렸기 때문에 저는 이 거래량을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한 22,500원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자, 분봉 흐름을 보면 17,000원대, 18,000원대 이거 이탈하면은 지지라인대가 여기 구간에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할 필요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음봉 떨어지면 좀 잡아볼 만하지만 손절은 칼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으로 일동제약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흐름이 상당히 좋죠. 자, 그런데 아까 제주은행처럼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보시면 이때 코로나 때 좀 많이 오르긴 했었거든요. 자, 많이 오르고 기간 조정이 엄청 길게 됐어요. 자, 2022년 4월달이죠. 4월달부터 지금 거의 뭐 3년 넘게 횡보를 하면서 기간 조정이 엄청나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더 갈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구간에서 엄청나게 터졌던 물량들을 한 번에 소화는 못할 거기 때문에 자, 2022년 저점 여기까지는 한번 들어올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그런데 단기적으로 해당 구간에 윗꼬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일단 비중을 줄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단기적으로 오를 수 있는 이유를 딱 하나만 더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어저께 거래량 거의 한 1,000만 주 터졌죠. 자, 그런데 오늘 거래량이 220만 주 나오면서 또 상승 마감했어요. 자, 그렇다는 건 이 고가에 물린 사람도 매도를 안 하고 있고 예전에 물렸던 사람들도 매도를 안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올리면서 이제 물량을 뺏으려고 그런 작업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상한가까지는 바라지 않더라도 한 5에서 10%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내려간다면 오늘 시가를 기준으로 손절을 잡고 칼 대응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평선들의 이격도가 점차 좀 커진 상황이니까 손절도 좀 칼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 신원인데요.
뭐 어떻게 보면 남북경협주입니다. 최근에 올랐던 것도 남북경협주인데, 자, 지금 어떤 걸 말씀드릴 거냐면 요즘 자사주 비율 높은 그런 기업들이 많이 오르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 신원이 22.6% 신원 자사주를 들고 있어요. 뭐 신원 우리사주는 뭐 물량이 크지는 않지만 이것까지 합치면 22.84%. 요즘에 지주사들이 많이 오르고 자사주 보유 비율이 많은 종목들이 오르다 보니까 이 이슈로 한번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사람들이 모두 다 알 수 있는 이슈이긴 한데 해당 구간에서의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좀 어이없이 많이 나온 자리이긴 하죠. 그런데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요. 좀 의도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의도적이다 보니까 만약에 내일 갭을 띄우면서 시작한다? 이 가격이 한 1920원, 1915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가격 넘으면서 시작하면 제가 봤을 때는 한 10에서 15%, 고점 라인 때까지는 돌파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니까 이 가격을 뚫는지 보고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봉 나오면은 좀 시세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양봉 나왔을 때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뱅크웨어글로벌 제 영상 보시고 들어가셨다면 축하드리겠고, 뭐 이 수익은 구독자분들이 잘하신 거니까 그냥 댓글로 뭐 뱅크웨어 글로벌로 수익 나셨다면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뭐 영상 설명란에도 제가 링크를 남겨놨는데 어저께 영상 올려드리고 이렇게 글을 좀 남겨놨었죠. 오늘 관심 종목들이 힘을 못 쓰는 중. 자, 그런데 말씀드린 뱅크웨어 글로벌은 현재 기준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시 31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로보로보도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뭐 큰 변화는 없던 것 같아요. 뭐 NFC는 뭐 자랑하려고 남기긴 했었는데, 자, 이때 말씀드렸죠. 뱅크웨어글로벌 이슈 타면서 17%, 뭐 아톤까지도 말씀드렸는데 아톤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뭐 뱅크웨어글로벌 상한가 기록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린 종목들 제가 시세 보면서 중간중간에 코멘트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설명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개발한 뭐 특징주 뉴스, 테마 분석기, 뉴스 검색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어제와 동일하게 스테이블 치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오죠. 뭐 관련 종목들이 어떤 게 있는지 나오고, 뭐 이거 눌러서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뭐 기사 찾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 뭐 특징주 뉴스 설명을 드리며 오늘 하루에도 이렇게 특징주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습니다. 뭐 9시부터 시작해서 특징주 뉴스가 나오면 이렇게 자동으로 보시 이렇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뭐 직접적으로 내가 증권사 어플을 확인 안 해도 어떤 주식들이 오르고 있는지, 어떤 특징주가 있는지, 어떤 이슈로 오르는지 볼 수 있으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 뭐 채팅 치실 필요 없이 그냥 뭐 특징주 뉴스 들어가서 스타트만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스타트 누르시면 이렇게 봇이 자동으로 답변해 주죠. 뱅크웨어글로벌 관련 기사가 나왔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어떤 이슈로 상승을 했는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나오죠. 관련 종목들이 또 어떤 게 있는지 나와 있고, 뉴스 검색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다가 스테이블 코인 치면 관련 기사가 이렇게 쭉 나오게 됩니다. 네이버를 이용하셔도 되고 구글을 이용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편하신 웹사이트를 사용하시면 되겠지만, 텔레그램에서 다른 채널들 들어가셔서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텔레그램 들어갔다가 요즘에 뉴스가 어떤 게 이슈가 있을까 이런 것들 체크해 보시면 좋겠죠. 자, 설명란에도 있고 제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제 소개글에도 좀 나와 있으니까 설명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거나 올려드린 종목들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나 이런 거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